안녕하세요. 마리쌤입니다. 저는요, 오늘 점심을 먹고, 요 간판 보이시죠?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말 너무 말, 말로 표현을 못 하겠어요. 이루, 이루 말할 이루 표현을 못 하겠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집에 갈 수가 없어. 점심을 먹고, 지금 요시 카페라고, 보이시죠? 요 카페에 왔거든요. 너무너무너무 쪼꼬미 카페에요. 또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밑에 전경은 요정도입니다 너무너무 쪼꼼이에요 근데 이런 날반데기에다가 이렇게 간판 서고 이랬는가 한번 생각해 한번 보십시오 너무 지금 빈티지 하죠 제가 여기서 와 입구에서 이렇게 이 집을 카메라를 켰나 하면은 저기 보일라나 모르겠는데 여기 조망에 달라스는 전부다 이거 한번 보시면 저렇게 하우스로 저렇게 좀 외곽지는 하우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 화해입니다. 화해. 안에 꽃을 피웁니다. 꽃, 국화가 좀 많습니다. 국화, 장미 뭐 이런 거 하고 이거 보이시죠? 약간만 외각져도다 이렇습니다. 이래가 있고 제가 오늘 보여주고자 카메라 꺼낸 것은 제가 한번 당겨보겠습니다. 이것도 되더라고요. 저 뒤에 아파트 단지처럼 뭐 보이시죠? 얼망절망 많이 보이시죠? 뭐게요? 먹이요 묘지입니다 묘지 공동 묘지입니다 묘지인데 이렇게 여기는 햇볕 좋은데 위치 좋은데다가 저렇게 묘지를 합니다 엄청 좋죠 하여튼 좋죠 어두침침한데 하는 게 아니라 밝은데다가 하니까. 너무너무 저기 이쁩니다, 안에. 다 다르게 각자 인테리어가 장난 아닙니다. 공동묘지가. 다 틀립니다, 다 틀립니다, 완전히. 그것도 돈대로 갑니다, 돈대로. 돈 있는 사람은 대리석, 없는 사람은 타일 뭐 이런식으로 해가지고 하고 그렇게 해놨습니다 나중에 한번 제가 저거 전문으로 한번 또 한번 찍어가지고 한번 올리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거든요 오늘 저 여기 딱 정면에 저기 위치 좋은데 저렇게 위치 딱 있어서 제가 오늘 카페에 가기 전에 먼저 이것부터 한번 찍어 봅니다 카페 내려갑니다 괜요요요 달개비 조금만한 카페입니다. 보세요. 주인장입니다. 지금 커피를 볶고 있습니다. 지금 커피향을 같이 전달해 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향이 어마무시합니다 지금 커피 먹고 있습니다 이 조그만한 카페에서 이제 커피 맛있다고 이조그만해도식 카페 간판 이쁘다 가게 이렇습니다 너무 조그만하죠 테이블 두개세개네개 개, 네 개. 밑에 또 있어요 전에는 여섯밖에 없었는데. 손에는 요거 밖에 없었는데, 밑에 이제 또 주인이, 예, 어 어디서 볶아요요 지금 볶고 있는 거예요, 안에서? 어, 요 커피 먹는 기계랍니다. 여기 지금, 여기서 먹네 볶아서, 저렇게 밑으로 요런, 핀다고 주인이 이렇게 그 해놨네요. 커피 볶아가지고 지금 안에 네 아이고. 이렇게 지금 기계 조그만해, 조그만 가게니까 기계 조그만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커피 콩을 뽑고 있네요. 신기하다. 많이 발전했네. 제가 작년에 오고 처음 온것 같은데. 저는 여기밖에 없었는데. 예예예. 예. 여기 뭐 초가상간처럼 이렇게. 예 예. 예. 예예. 예. 네. <spirituality> 이렇게 계단 내려 간다고 조심하라고. 예. <laughs> 너무 이쁘게 해놨어요. 완전히 빈티지 빈티지 합니다. 채송화 이런 거막 다육이 채송화막 이런 거 해놨네요. 이렇게 아채송화꽃 피었어요. 조그만한 카페도 이렇게 또해요저망이 이렇게 좋아요. 저망이 저희 커피밭도 보이고 소나무. 소나무 숲 보이시죠 앞에 완전 한국이에요 소나무만 봤을 땐 완전히 한국이죠 뭐나주막한 야산에 소나무가 가득 있네요 이것만 보면 한국이에요 누가 이거를 뭐 베트남 달라시라 하겠습니까 소나무 있는거 보면 여기도 사람들 다육이 사랑합니다 다육이 엄청 카페에 다육이 많이 해놓습니다 이름이 있겠죠 저는 이름 모릅니다 아, 로브. <laughs> 사진, 여기 찍는 이잖아 포인트. 로브. 아이고, 조그만한 가게. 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놨네. 여기 사진 찍으라고 커플들 아주 그냥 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한이보세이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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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있 이렇게. 이 여기, 아, 제가 한 1년 만에 왔나, 왔는데, 엄청 발전했네요, 주인이. 어, 많이, 많이 났네요. 전에는 저 위에 저거 테이블 4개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이제 막, 어, 근데, 근데 뭘다 해놔놓고, 이런 거다 뭐, 이렇게 하나하막 하나. 이런 거, 예쁜 꽃들 많이 심어놨네요. 바비큐장을해가지고 여기 저녁에는 또바비큐를 하나 봅니다. 이렇게 해서, 돌로 이렇게 바비큐장 만들어놨네요. 세상이나 이거 이거 뭐 들풀 같은 있잖아. 풀 보라색. 이것도 많이 해놔 놓을 것도 이쁘네요. 완전히. 여기 얘네가 야, 짝지만은 뭐 이렇게 아이고. 소라 까먹고 뭐 소라를 이렇게 또주인이 섬세하네요, 남자분이. 별거 없지만은 요렇게 요렇게 해 가지고 많이 만들어 놨네요. 아, 어, 예쁘게 해놨어요. 밤에는 또 밤대로 또 운치 있겠습니다. 여기 바비큐 해먹고 하면은. 야, 많이 했다. 이제 한1년 만에 제가 지금 이집와 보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이런데서 한번 앉아서 진짜 편안하게 뭐 힐링하시고 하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 지님들좀 앉아가지고 시원하니 있잖아요. 바람도 솔솔솔 불고 날씨도 완전히 초가을 날씨 비슷한 있잖아요. 그런 날씨거든요. 춥지도 덥지도 안하고 아휴 다 여기도 이렇게 귀엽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나무를 버리는 것 같은 것을 다 주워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소나무도 하나, 분재를 하나, 또 주인이 또 분재를 하나 만들어 놨네. 소나무를. 아까 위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저기, 저기, 홍동이 어지 보이네요. 날씨 너무 좋습니다, 오늘. 이제 커피 먹으러 가볼게요. 저는 오렌지 주스. 다른 사람은 얼주가라고 얼어죽어도 아메리카노 아이스 안다신다고이 바람 부는 소리에 저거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키시고, 요거는 그냥 아 그냥 이건 뭐지? 그냥 아메리카노. 그런데 요 가격이 다 해봐야 지금 삼천 원이 정도 그 가격입니다. 진짜 이집왜 바로 지금 볶아가지고 바로 나오는 커피가 천원이 말입니까? 진짜 맛있거든요. 아까 우리 커피 마셨는데 또 지금 커피 마십니다. 저는 오렌지 주스 했습니다. 원액입니다. 오렌지 주스 바로 짜줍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이 네. 기계에서 한 25분 내지 30분 정도 볶으면 이렇게 된대요. 커피 금방 나왔어요. 아, 나 여기, 여기, 인 viên, 떡. 하하하하하. 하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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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참기름 냄새 나요. 완전 깻목 냄새 나네요. 고소하니. 이것을 죽어가는 그 네, 페퍼 같은 화분에다가 뿌렸으니까 너무 너무 생생하게 맛은 잘 자라더래요. 맛은 커피 맛은 어디 맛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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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시러 맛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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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면 맛은 이런 거좀 얻어 가지고 뭐 다육이나 뭐 이런 화분 있죠. 이런데 여기도 줬대요. 여, 여기도 줬대요. 쫑히싱싱하죠 여기 여기 줬대요. 자기가 조금 조금씩 주니까 아, 병충해나나 이렇게 좋아졌답니다. 요거 옛날부터도 알았지만 오늘 이거 보니까 또 생각이 나네요. 커피 찌꺼기 버리지 마시고 화초에 넣어주세요. 커피가 다 볶아져가지고 지금 나오는 순간입니다. 요것도 기계라고 요 기계가 한, 백만원, 백만원 안 주고 비 80만원 정도 줬나 보네요. 싸게 줬네. 커피 볶는 기계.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렇게 볶아져가지고, 잘 볶았네. 타지도 않고. 이렇게 나오네요. 오늘 여기 지금, 신기한 또 체험하네요. 커피 볶는 것까지. 여기 오늘 몇 시간 동안 커피 향, 볶는 향 속에서 행복하게 오늘 하루를 또 보냈습니다. 달라스에서 마리쌤이었습니다.